매치 포인트. 2전 전패 KB, 3전 전패 우리카드. 위기 탈출! 위기 탈출!
아가메즈 득점.
아가메즈 26대 26 한숨 돌립니다. 위기 탈출 우리카드. 자칫 4연패로 빠질 수 있는 우리카드. 4연패로 갈 수 있는데, 자, 나경복!
자, 나경복!
하지만 자, 여기서 끝날 수 없는 우리카드입니다. 리버만 아가메즈!
아가메즈, 아! 득점!
다시 듀스 27대 27 4연패 갈 수 없는 우리카드입니다.
아.
나경복의 서브 범실 없죠. 나경복 어렵게 받고 27대 26 듀스 손현종의 과감하게, 어휴, 손현종 그리고 아가메!
자, 짧아요, 짧아요. 아가메즈, 아, 득점!
KB의 손현종이 있다면 우리카드엔 단연 리버만 아가메즈가 존재합니다. 28대 27. 과연 연패를 탈출할 수 있을 팀은 누구? 올려줍니다. 리버만 아가메즈!
아가메즈 득점!
세트포인트를 만듭니다. 매치 포인트와 세트포인트가 왔다 갔다 합니다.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카드 몰려있습니다. 우리카드 자칫하면 4연패인데 아가메 조호!
아가메즈!
자, 올려줬고 다시 아가메 득점!
자, 떨어졌어요. 득점!
31대 31 4연패로 갈 수 없는 우리카드 집념을 보여줍니다. 김정환의 서브 여덟 번째 듀스. 오른쪽에서 자, 앞설 수 있는 기회.
황두현 잡혔어요.
유강훈은 어디로? 나경복에게!
나경복 득점!
나경복! 세트포인트 우리카드 32대 31. 앞서는 우리카드 세트포인트입니다.
아가메즈에게 다 올라가요.
김정환의 서브 양준식 올렸었고 이강원 블로킹으로 3세트 8번의 듀스 접전 끝에 우리카드가 33대 31 세트스코어 2대 1로 추격하면서 4세트로 이어지겠습니다.
잡혔어요! 아, 정말.